자, 스폰은 아니지만 그 다음에 세 번째 헌영이 튜브, 헌튜브. 원래는 여기는 진짜 수익 볼 생각이 단 일 퍼센트도 없었는데 원래 녹방 보관용으로 쓰려다가 어쩌다 보니까 지금 규모가 커진 케이스인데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애청자가. 예, 구독자가. 뭐 사실 신경은 안 씁니다. 여기는 헌웅이의 지난 생방송, 그리고 아프리카는 이제 아, 아이작 녹방만 돌리는데 아이작 외에 영상 엄청 많아요. 음, 굳이 재미를 보장할 순 없지만 그래도 한 번씩 보면은 시간 때우기는, 아, 업데이트 잘합니다. 잘할 거예요. 이게 업데이트 이제 잘할 거예요. 예. 업데이트 잘하겠습니다. 요즘 좀 욕을 많이 먹고 있어요. 왜냐면 업데이트가 너무 늦는다고. 근데 업데이트를 늦는 게 아니라 제가 요즘 방송을 안 해서 올릴 녹방이 없는 거예요. 물론 밀린 것도 맞긴 하지만, 예, 올려드리겠습니다. 업데이트. 조회수가 근데 솔직히 높은 건 아니에요. 이건 솔직히 저장용이라 딱 보는 사람만 보고, 약간 좀 그리고 이거를 컬렉션처럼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녹방을 이제 하나하나 아래서부터 쭉 하나하나 다 보시는 분들, 약간 좀 캐릭터 육성하듯이 이걸 하나하나 다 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예. 어쨌든 여기도 보실 분들은 보십시오. 여기는 딱히 광고를 뭐 넘기지 말라, 예, 그런 말 안 합니다. 그냥 여기는 보실 분들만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여기가 수익 구조가 제일 많이 나와요. 유튜브가 제일 많이 나오긴 하는데 강요를 하지 않을게요. 구독도 강요를 하진 않습니다. 예. 그냥 보실 분들만 찾아보십시오. 어차피 구독을 제가 강요를 해도 볼 사람만 보니까. 예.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피디 갤러리, 피씨 갤러리에요. 피씨 갤러리, 그 다음에 베가 탑툰, 그 다음에 헌튜브. 요 세 개 많이 따랑해주세요. 예! 채팅방 리액션 좀 제대로 하라고. 이거 유튜브 올라간다고. 빨리 빨리. 예, 빨리. 오, 와. 이거 좀 부탁드릴게요. 빨리 빨리요. 아, 빨리요. 좀 리액션 좀 부탁드릴게요. 이러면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이 어? 별로 안 좋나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시간이 지금 새벽 두 시라 세 시구나. 지금 다 수면이라서, 예, 잠을 자느라. 예! <laughs> 귀여운 새끼들. <laughs> 예! 귀엽네요. 카와이합니다.